이게 여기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찰칵 하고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닐까?
응. 돌리면 돼.
그런 느낌이 안 드는데? 이게 막 이렇게 부들부들거리는 게 맞아? 이게 맞아?
울면서 만들었어. 그 천안 영상 보면서 흥흥 나 혼자 울면서.
치운다?
짠. 잘 먹겠습니다.
최근 서울 여의도 지상파 DMB 기능을 탑재한 구형 스마트폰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업계에 따르면 시위 현장에서 지상파 DMB가 작동하는 휴대전화 덕분에 실시간으로 탄핵 투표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었다는 목격담이 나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지상파 DMB는 이동통신망과는 달리 전파를 안테나로 수신해 방송을 시청하는 방식으로 인파가 몰려도 통신 장애 없이 방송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.
비상계엄 사태 직후 영화 서울의 봄을 IPTV로 본 시청자가 1000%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서울의 봄은 지난 4일 하루 동안 IPTV에서 총 1150건의 시청수를 기록해 97건을 기록한 전날과 비교해 1085% 증가했습니다. 일간 박스오피스 순위 역시 3일 23위에서 4일에는 3위로 훌쩍 뛰어올랐습니다.
자녀 입시 비리 혐의 등으로 항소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의 대법원 선고가 내일 오전에 열립니다. 이민석 기자입니다.
그 이름 막 다 바꿔서 나오잖아.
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가 대법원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. 지난 2019년 자녀 입시 비리 등의 혐의로 기소돼 항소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조 대표 혐의는 허위 공문서 작성 등을 통한 입시 비리, 자녀 장학금 부정수수, 유재수 전 부산시 부시장 감찰
예, 포장 안 찍었어요?
내려가는데요. 가상화폐가 급락했습니다. 뉴욕에서 이승훈 기자입니다.
트럼프 당선인의 대선 승리 이후 고공행진을 하던
됐습니다.
영상이어서 네.
가상화폐가 일제히 큰 폭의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.
영상이
비트코인 가격은 한때 하루 전보다 2.34% 내린 94,282달러까지 떨어져 지난 5일 역대 최고가
네이버에 많이 올라왔더라고.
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.
가봤어요?
103,900달러대에 비해
네, 찍었어요.
네이버에 봤어요?
10% 정도 급락하기도 했습니다.
안 봤죠?
어떤가요?
네이버에 안 봤죠?
아, 못 봤어요.
비트코인을 제외한 이더리움과 리플, 솔라나, 도지코인 등 알트코인의
네이버에도 많이 올라왔어요. <laughs> 예.
아, 진짜요?
하락폭은 더 컸습니다. 트럼프 당선 이후 친가상화폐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트럼프 후광이 어느 정도 약간 효과를
나도 나중에 봤어. 손님이 안 가르쳐줘? 응, 네, 고마워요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내가 가방 정리하면서 그 내 지갑이 떨어졌나 봐. 사물함 안에 떨어져 있었는데 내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집에.
그래, 아니 걔가 아마 주름 잡고 했을 거야. 일반 예식장이었으면. 우리 여기 문 들어오기 전에 있더라고요. 저 믹스.
원래 동방마스 힐링이야.
왜? 안 추워? 그래.
네, 안녕하세요.
음.
양코 두 명이요. 먹을까요?